안녕하십니까. 자비도량 주지노입니다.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그때 모인 대중 가운데 있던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 천인, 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가 사람과 사람 아닌 것들과 여러 작은 왕들과 전륜성왕 등의 대중들이 일찍이 없었던 일을 보고 기뻐하며 합장하고 일심으로 부처님을 우러러 보았다. 그때 부처님께서 미간의 백호상에 광명을 놓아 동방으로 일만 팔천 세계를 비추시니 그 빛이 두루 미치지 않은 데가 없었으므로 아래로는 아비지옥에서 위로는 아가니 타천에까지 이르니 이 세계에서 저 국토의 여섯 갈래 중생들을 다 볼 수 있었고 또 저 국토에 계신 부처님들을 볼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부처님들이 설하시는 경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었다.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이 부분은 대중이 기뻐하는 상서가 나옵니다. 앞서 본문에서 땅이 진동하는 상서까지 설명을 드렸고 이 부분부터는 대중이 기뻐하는 상서가 나옵니다. 그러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자 그때 모인 대중 가운데 있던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 전용, 야차, 건달바, 아수라, 가루라, 긴나라, 마우라가 사람과 사님, 사람 아닌 것들과 여러 작은 왕들과 전륜성왕 등의 대중들이 일찍이 없었던 일을 보고 기뻐하며 합장하고 일심으로 부처님을 우러러 보았다. 그러면 먼저 이 사부대중은 아시죠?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가 나오고 여기에서 야차라는 게 나오는데 야차는 뭐냐면 이 귀신입니다. 이 사람을 해치는 흉악한 귀신인데요. 이 야차는 나중에 이 불법을 수호하는 천룡팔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사람과 사람 아닌 이런 말이 나오죠. 사람과 사람 아닌 것들. 이걸 한문으로 하면 인, 비인 이렇게 되는데 이거는 긴나라의 일종입니다. 이 인, 비인은 이 사람, 짐승, 신모양이 혼합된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이제 호법신이죠. 음. 그 다음에 여러 작은 왕들과 전륜성왕. 전륜성왕은 아시죠? 전륜성왕은 뭐냐면 이 전 세계를 통일시키려고 하는 아주 이상적인 제왕을 나타냅니다. 이 무력을 쓰지 않고 정법으로서 천하를 다스리려고 하는 제왕.
예, 전륜, 성황 그거고요. 그래서 네 가지가 있습니다. 금륜, 인륜, 동륜, 천륜. 그러한 대중들이 일찍이 없었던 일을 보고, 이 없었던 일을 본다라는 것은 뭐냐면 앞서 얘기했듯이 하늘에서 꽃비가 내리고 땅이 진동하는 것을 일찍이 보지 못했다. 그런데 지금은 이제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보고 기뻐하며 합장했다. 그럽니다. 꽃비가 내리고 진동하는 것을 보고 아, 장차 큰 법문이, 이 감로법문이 내릴 것을 알아서 마음속으로 이제 기뻐하고 합장을 하는 거죠. 음, 그런 다음에 일심으로 부처님을 우러러 보았다. 그 다음 부분은 이제 마지막으로 방광하는 상서가 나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미간의 백호상에서 광명을 놓아 동방으로 일만 팔천 세계를 비추니 그 빛이 두루 비치지 않는 데가 없으니, 여기서 백호상이다 라는 말이 나오는데 백호는 뭐냐 하면 두 눈썹 사이에 흰 점을 말합니다. 음, 이 백호는 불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 중도의 의미가 있습니다. 두 번째, 안락, 즉 부드러움을 나타내고 있고, 세 번째, 깨끗함, 청정함을 나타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것은 비춘다. 비춘다라는 의미는 본인 스스로도 깨닫고 타인도 깨닫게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백호상, 백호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다음에 동방은 동쪽인데 이제 동방으로 일만 팔천 세계를 비추었다. 이 말은 뭐냐면 이제 지혜를 열어서 이제 진리를 보게 하는 그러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비지옥에서 위로는 아가니 타천. 아비지옥은 이제 무간지옥이라고 합니다. 무간지옥. 그리고 아가니 타천, 이거는 유정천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거 보면 무간지옥에서 유정천, 이 천상의 꼭대기에 있는 이 아가니 타천까지 이른다라는 것은 육도윤회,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천상, 아수라를 모두 총칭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 세계에서 저 국토의 여섯 갈래 중생들을 다 볼 수 있었고, 이것이 바로 이제 방광하는 상서입니다. 여기서 아비지옥이라는 말은 이 무간지옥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 무간지옥, 무간, 간극이 없다. 지옥에 간극이 없다. 이 말은 한 사람이 이 지옥에 들어오거나 많이 들어와도 가득 찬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간극이 없다 그래요. 그래서 이 무간지옥에 떨어지면 이 얼마나 오랜 시간 동안 머물러야 할지를 알 수가 없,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는 이 시간과 공간이 끊어졌기 때문에 이 무간이다 그래요. 무간. 시간과 공간이 다 끊어졌다.
그래서 무간지옥에 떨어지면 언제 다시 이 무간지옥에서 나올 수 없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아가니타천은 유정천이다 라고 번역을 하는데 이것은 색계 가운데서 가장 높은 하늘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육취중생, 여섯 갈래 중생들은 아시죠? 지옥, 아귀, 축생, 인간, 천상, 아수라, 이 여섯 가지 세계를 말합니다. 즉 육취중생이라는 것은 육도를 윤회하는 중생이라는 뜻이죠. 여기서 천, 천인은 뭐 천상의 인간인데 천상의 천인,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천상에 태어날 수 있을까요? 오계를 잘 지키고 십선을 닦으면 천상에 태어날 수 있습니다. 이 오계라고 하는 것은 불교도에서 가장 근본이 되는 계율입니다. 마땅히 지켜야 할 약속, 도덕, 규칙 같은 거죠. 즉 살생하지 않고 훔치지 않고 사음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술 마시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면 오계를 지키지 않고 악업을 지으면 어떻게 되느냐? 뭐 사막도에 이제 떨어지는 거죠. 즉 사막도는 바로 탐진치로 인해서 조성이 되는데 이 탐하는 마음이 너무 많으면 이 아귀로 변합니다. 이 아귀는 항상 배가 고프거든요. 이 사실 왜 배고플까요? 그것은 이 탐하는 게 많아서 그렇습니다. 먹는 것을 보면 탐하고 또 이쁜 옷을 보면 그것을 또 탐하려고 하는 거죠. 무엇이든 다 가지려고 하는 게 바로 아귀의 습성입니다. 그 다음에 어리석음은 뭡니까? 어리석음은 축생인데요. 어, 왜 축생이 되는가 하면 인간으로 있을 때 이 법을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불법을 배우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사람이 불법을 배우려고 하면 뭐 그 불법, 불교 배워봤자 무슨 송이냐 이런 소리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 사실 이 어리석음이 극에 달하면 이 소나 양이나 돼지, 개와 같은 이 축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육도윤회는 불교에서 매우 중요한 가르침인데 여기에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 어떤 인은 원인을 심으면 그 결과가 반드시 맺힌다는 겁니다. 즉 선인성과 악인악과, 선한 인을 심으면 선한 과를 맺고 악한 인을 심으면 악한 과를 맺는다. 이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이런 말 들어보셨잖아요. 그래서 성불의 인을 심으면 성불하고 지옥의 인을 심으면 지옥에 떨어진다. 이게 바로 이제 육도윤회에 담겨있는 가르침이죠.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국토에 계신 부처님들을 볼 수 있었을 뿐만 아니라 그 부처님들이 설하시는 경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었다. 여기서는 부처님을 보는 상서입니다. 지금까지 보면 석가모니 부처님의 백호광명에서 여러 제불국토가 나타난 거죠.
이 부처님의 국토가 나타났는데, 부처님의 국토가 있다라는 것은 뭐냐 하면 모든 부처님께서 각각 그 국토에서 중생을 교화하고 제도하고 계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 부분은 바로 제불이 나타나는 상서가 되겠죠. 이 백호광명에서 여러 부처님이 나타나신 거다. 그러면 부처님께서는 왜 방광을 하시는가? 왜냐하면 부처님께서는 이 일체의 기연을 비추고자 방광하는 겁니다. 무슨 기연이냐 하면 이 마땅히 제도할 일체 중생을 말하는 거죠. 방광이라고 하는 것은 근기에 따라서 가르침을 세우는 것을 나타냅니다. 또 하나의 뜻이 있는데 방광한다는 것은 의욕을 끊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광명을 놓으신 것은 일체 중생의 의욕심을 타파하고 제거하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광을 하는 겁니다. 앞서 백호상은 중도를 나타낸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미타불께서도 백호상이 있고 또 다른 부처님께서도 백호상이 있습니다. 그럼 조금 더 보면 아울러 비구 비구니와 우바새 우바이들이 온갖 행을 닦아 득도하는 것을 볼 수 있었으며 또 보살 마하살들이 가지가지 인연과 가지가지 믿음과 가지가지 모습으로 보살도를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었다. 또 부처님들의 완전한 열반을 볼 수 있었고 모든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후에 부처님의 사리를 모시기 위해 칠보탑을 세우는 것을 볼 수 있었다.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가지가지 인연과 가지가지 믿음과 가지가지 모습이 나오는데 여기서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제법에 대한 믿고 이해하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지가지 모습인데 이 모습은 법문이 한량이 없으니 그 행하는 모습도 서로 같지 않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는 보살도를 행하는 것, 이것은 육바라밀을 실천하는 것이죠. 보살도를 행하는 것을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에 부처님들의 완전한 열반을 볼 수 있었다. 여기서 완전한 열반이라고 하는 것은 무여열반입니다. 이 무여열반에 반대되는 것은 유여열반이죠. 유여열반은 번뇌를 끊었지만 몸은 그대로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무여열반이라고 하는 것은 중생을 교화할 인연이 다 되어서 이제 몸까지 없는 것을 무여열반이다 그러죠. 그 다음에 칠보탑을 세우는 것, 칠보로 세운 사리탑인데요. 부처님 입멸한 후에 부처님의 공덕을 받들어 장엄한 사리탑을 칠보탑이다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완전한 열반을 볼 수 있었다. 그런데 이 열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이 반, 반이라고 하는 것은 들어간다는 뜻입니다. 이 열반, 즉 다른 말로 원적 이렇게 되긴 하는데, 원적이라는 말은 공덕이 아주 원만하고, 여기서 원이라고 하는 것은 공덕이 아주 원만하고 또 적은 고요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원적이다 그러면 공덕이 원만한 것, 이것을 말하죠. 또 열반은 이 생멸하지 않음을 말합니다. 즉 생사를 그쳤다, 어, 이런 의미인데, 그래서 열반의 종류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자성청정열반, 두 번째 유여열반, 세 번째 무여열반, 네 번째 무주처열반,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자성청정열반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하면 중생이 본래 갖추고 있는 청정한 부처님의 성품을 말합니다. 그 다음에 유여열반은 아시죠? 번뇌는 완전히 소멸되었지만은 아직 미세한 괴로움이 남아있고 몸이 있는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무여열반이라고 하는 것은 번뇌와 괴로움이 완전히 소멸되어 몸까지 신체까지 없는 상태를 무여열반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무주처열반. 무주처열반은 뭐냐? 번뇌를 소멸하고 청정한 지혜를 얻어 생사에도 열반에도 집착하지 않고 중생에게 자비를 베푸는 그러한 상태를 무주처열반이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